이거 썸인거 맞나요? 저는 스물세 살 남자입니다. 스물한 살에 군대에 가기 전까지 자발적 모태솔로였습니다. 상대는 저보다 두 살 어리고요. 예전 학교 활동에서 서로 이름만 알고 지낸 지 오 년이고 그 후 제가 먼저 연락을 해서 본격적으로 연락을 주고 받았었습니다. 전역하기 전에 한 번, 전역 후에 한 번 해서 두 번 실제로 만났고요. 그 후엔 시험을 준비하느라 두 달간 연락을 안 했습니다. 여기엔 상대 여성과 집도 멀고 활동하는 시간이 달라서 제가 좀 지쳤었던 이유도 있습니다. 그런데 최근에 고시가 끝나고 타이밍 신기하게 상대 여성에게 연락이 오더라고요. 사실은 저만 그 친구를 좋아하는 줄 알고 연락을 안 했던 것도 있어서 반가웠죠. 통화를 받아보니 왜 그동안 만나자고 연락을 안 했냐, 기다리고 있었다는 말을 했습니다. 그래서 솔직하게 나는 너를 더 자주 만나고 더 자주 연락하고 지금보다 더 가까운 사이가 되고 싶었다. 그런데 우리 둘의 거리도 멀고 너의 근무 시간 때문에 만날 시간도 적을 수밖에 없었다. 게다가 만났을 때마다 막차가 끊길 시간이라 나 혼자 모텔에서 시간 보내다 첫차를 타는 것이 경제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힘들어서 연락을 안 했다고 말했습니다. 그 말을 들은 상대 여성은 이제 이직해서 시간적 여유가 생겼다. 이제부터는 중간 지점에서 자주 만나면 되고 잠 같은 경우는 같이 모텔에서 자면 된다고 하네요. 오늘 자신이 용기 내서 전화 먼저 걸었으니까 내일부터는 저보고 먼저 연락해달라고 했습니다. 지금까지 저만 그 친구를 좋아하는 줄 알고 연락을 안 했던 건데 이거 썸인거 맞나요? 또 제 착각은 아니겠죠. 지금까지 들으신 제 목소리는 MetagalaxySound 서비스로 만들어졌습니다. MetagalaxySound 서비스는 자연스러운 발음과 톤을 자랑합니다. 다양한 언어와 목소리를 제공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프로필을 참고하여 MetagalaxySound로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세요. 감사합니다.